전통문화 플랫폼 모던한의 조인선 대표이고요. 저희는 한국의 오감을 주제로 국악, 한식, 전통주, 그리고 공예, 그리고 한복까지 한국의 다양한 전통문화 장르들을 재해석해서 트렌디한 콘텐츠로 연출하는 전통문화 플랫폼입니다. 전통에는 굉장히 많은 장르들이 있거든요. 장르들을 세분화해서 이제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를 저희가 연계하기도 하고 콘텐츠들을 융복합 콘텐츠로 다시 재탄생해서 주로 이제 해외나 하이엔드 콘텐츠들에 접목을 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장 오래된 전통과 또 가장 미래의 기술을 접목한 콘텐츠들을 만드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한복에다가 AR 기술을 접목을 해서 배우들이 입었던 한복에 핸드폰이나 이제 그런 태블릿을 대면 그 드라마에 출연했던 장면들이 한복에서 재생이 되는 국내 최초 AR 한복 전시, 이런 것들도 기획을 해서 하고 있고, 또 전통주에도 라벨에다가 AR 기술을 넣어서 그 라벨에 있는 캐릭터들이 살아 움직이게끔 하는 이제 그런 기술들을 국내 최초로 개발을 해서 이제 시판을 하고 판매를 하고 또 전시도 하고 있습니다. 요새 한류, K라는 것 자체가 워낙 해외에서부터 반응이 좋다 보니까 오히려 해외에 있는 명품 브랜드들의 러브콜을 많이 받았습니다. 한남동에 만든 구찌 플래그십 스토어 1주년 기념 행사를 저희가 연출하기도 했고, 스코틀랜드 발베니의 메이커스 캠페인 국악 장인편을 연출하면서 이제 해외에 있는 전통 브랜드들이 가장 원하는 이 장인 정신에 대해서 한국 전통문화 콘텐츠를 가지고 표현하고 연출하는 일들을 굉장히 핵심적으로 하고 있었고, 그런 경험들이 또 많은 상태입니다. 저희는 국가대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미래적인 기술 공부도 많이 하지만 또 전통적인 것들도 잃지 않기 위해서 양쪽을 굉장히 다 잘 알아야 되고, 그 트렌드를 또 잃지 않기 위해서는 굉장히 또 다양한 것들을 보면서 연구하는 이제 그런 태도들이 덕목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사실 가장 눈높이가 높고 허들이 높은 분들은 한국 분들이세요. <laughs> 왜냐하면 이 전통에 대한 이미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외국 분들한테 인정을 받는 것보다 이 한국 분들한테 아, 우리 전통문화가 이렇게 힙할 수 있어? 이렇게 다양할 수 있어? 라는 것들을 보여드리는 게 사실은 가장 큰 숙제 같고, 프랑스 하면 뭐 샤넬이나 에르메스 같은 브랜드들이 있고, 또 이탈리아에 가면 프라다 같은 브랜드들이 있는데, 한국 하면 떠오르는 아트 브랜드, 패션 브랜드, 물음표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을 대표하는 100년, 200년, 300년 이어질 수 있는 아트 브랜드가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